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칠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스닥 먼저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어제 제가 뚫어줘야 된다라고 했던 이 상단 추세 위에서 뚫었기 때문에 당장은 하방보다는 상방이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상승에 대한 완벽한 컨펌이 나기 위해서는 물론 전고점을 뚫어서 종가 마감을 해줘야 하지만 현재 보이는 이 헤드앤숄더 부분의 오른쪽 어깨 top 부분인 한 이만 삼천육백오십 정도 여기만 뚫어줘도 일단은 상방으로 봐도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위치에서 증시가 갑자기 폭락이 나오긴 어렵다라고 일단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가다가 결국은 이 상승각이 완만해지면서 그 끝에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 큰 그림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폭락이 나오려면 코로나 때 대폭락한 것처럼 시장에 정말 큰 악재가 터져야 됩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런 악재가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예상하기로는 상승이 나가거나 아니면 고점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좀 횡보하는 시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짧은 프레임으로 돌아와서 보면 가격적으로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만 삼천사백 정도 여기를 깨지 않는 이상은 이 추세를 retest하는 선에서 상승이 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마 그 트리거는 오늘 장 마감 후에 엔비디아 실적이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실적이 트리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상방으로는 짧게 이만 삼천육백오십을 돌파를 해줘야 하고 하방으로는 이만 삼천사백을 깨면 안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 테슬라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제가 매번 얘기하던 이 삼백오십을 어제 뚫고 종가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저항받던 라인이나 그 가격대를 뚫게 되면 이제 저항이었던 라인은 다시 한번 지지 라인으로 변하고, 반대로 지지 라인이었던 그 가격대가 뚫리면 저항 라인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쉽게 지금은 이제 삼백오십이 뚫렸기 때문에 이제 테슬라는 삼백오십을 지지 라인으로 보면 되고 삼백오십을 기준으로 매수에 들어가도 됩니다. 제가 보기엔 이제 삼백오십을 지키는 선에서 최대 사백 정도까지 일단 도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신규 매수 물타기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삼백오십이 다시 뚫리게 된다면 지금 위치에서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빠르게 물량 조절하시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물타기 혹은 불타기 하시는 분들도 추가한 수량만큼은 삼백오십이 뚫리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단은 물량을 덜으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입니다. 저도 매수를 할까 하는데 일단 오늘 장 마감 후에 엔비디아 실적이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해보다가 매수 들어가려고 합니다. 다음 팔란티어 보겠습니다. 팔란티어도 테슬라랑 상황이 거의 유사합니다. 백육십이 팔란티어는 상방으로 저항 라인이었는데 어제 종가로 뚫어졌기 때문에 테슬라 삼백오십과 마찬가지로 이제 백육십은 저항에서 지지 라인으로 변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위치에서 이제 이 백육십을 기준으로 최대 백칠십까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계적으로 이제 또 백칠십을 뚫게 되면 또 백칠십을 기준으로 백팔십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차근차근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에 따라서 팔란티어 들고 계신 분들도 로스 컷에 대한 기준을 높이면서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는 쉽게 이 백육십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다시 백칠십까지 일단 단기적으로 도전하는 그런 위치에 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 애플 보겠습니다. 애플은 상단 저항 어제 뚫고 마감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매수 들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증시가 밀린다면 애플도 이백이십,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는 한 이백십오 여기 갭 부근까지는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분할 매수 측면으로 접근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위치에서 매수를 들어가셨다가 다시 한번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손절했다가 아래에서 모아가는 방법도 있지만, 어차피 애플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지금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 측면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 한번 하셔도 되고, 그리고 그 밑은 약 이백이십이 점 오 정도, 그리고 이백이십, 맨 밑은 이백십오 정도 생각하시고, 어차피 항상 일정 비율의 현금 보유는 필수니까 애플은 현재 가격대에서 잘 모아만 가면 최대 이백육십 정도, 잘 가면 이백칠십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중장기 스윙으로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오늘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는데 실적이 그렇게 나쁘게 나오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이 그 실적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리고 가이던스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에 중국의 칩 판매에 관해서 이슈가 있긴 했는데, 그런 면에서 중국 쪽의 엔비디아의 칩이 얼마나 잘 팔렸는지 그런 정도가 시장에서 중요하게 보는 영역이 아닐까 보입니다. 일단 차트로 보면 백팔십의 지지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방으로는 백팔십오에 막혀있고, 오늘 어닝이 잘 나와서 이 백팔십오를 뚫게 된다면 백구십 그리고 이백까지 갈 수 있는 자리로 보이고요. 반대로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백팔십을 뚫게 되면서 최대 백칠십까지 다시 한번 떨어집니다. 그리고 백칠십이 뚫리면 이제 백육십 여기까지 올 수 있고, 만약에 백육십을 주면 굉장히 좋은 엔비디아를 담아갈 그럴 가격대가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일단 백칠십부터도 모아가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쉽게 정리하면 현재 하방 지지는 백팔십 정도고 상방은 백팔십오에 막혀있다. 그리고 실적이 좋게 나와서 백팔십오를 뚫게 되면 최대 이백까지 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 SOXX 보겠습니다. 반도체 지수도 오늘 엔비디아 실적에 영향을 받을 것 같고, 일단 상방으로는 옵션상 이백오십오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하방 지지는 일단 이백오십 지켜져야 하고, 저 밑에는 이백사십의 지지가 있긴 하지만 너무 멀기 때문에 일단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오 여기를 중요 라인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엔비디아 실적 잘 나오면 반도체 지수도 이백오십오 뚫고 쭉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평범하게 나오면 지금처럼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오 이 사이 박스권일 거고, 만약에 좋지 않게 나오면 다시 한번 이백사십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위치에서 첫 번째 지지라인 이백오십, 그리고 하방에는 이백사십, 상방은 이백오십오로 막혀있고 이백오십오를 뚫으면 좀 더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샤프링크 게이밍 보겠습니다. 샤프링크 게이밍은 결국 이더리움 차트가 제일 중요하지만 일단 샤프링크 차트만 본다면 삼각수렴의 상단 추세를 현재 상방 돌파해서 어제 위에서 종가 마감한 모습이고, 일단 저항은 위로는 한 이십삼에서 이십사 정도까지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이십사 부근에서는 한번 막힐 수 있고, 이제 하방 지지를 보면 첫 번째로는 십구 점 오 정도 깨면 안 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십구, 다음은 십칠 점 구 순으로 리스크 라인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 건 다시 한번 이 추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십구가 저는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십구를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이 상단 추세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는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 비트마인 보겠습니다. 비트마인은 아직 상단 추세 저항 아래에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최소 오십이 정도는 뚫어줘야 상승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방으로는 직전 저점인 약 사십육 점 팔 정도 깨면 안 될 것으로 보이고, 그 말은 사십육 점 팔 직전 저점이 깨질 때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 됩니다. 결국은 비트마인이나 샤프링크나 이더리움 추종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더리움 차트를 잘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결론만 정리하면 위로 상방으로 가기 위해서는 오십이 뚫어줘야 하고 하방으로는 직전 저점을 깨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오클로 보겠습니다. 오클로는 어제 장초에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하면서 마감한 모습인데 아직 추세에 죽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상승하면서 약간의 갭이 있기 때문에 약 칠십이 정도 이 위치까지 갭은 잠시 채우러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칠십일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저는 상승이 계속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그 말은 칠십일이 깨지면 하방으로 폭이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위로는 팔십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팔십을 뚫고 결국 종가로 마감을 해줘야 백 불까지 가는 그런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들고 계신 분들은 칠십일 깨지기 전까지는 그냥 들고 가시면 되고, 신규 매수는 이 갭을 채울 때 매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위치에서 칠십일을 기준으로 잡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위치에서 상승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보이시는 이 분홍색 추세 이 위로 올라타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 가격적으로는 백십이 점 팔에서 백십삼 정도, 여기는 최소 네 시간 봉 이상으로 안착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는 세 번이나 지지받고 똑같이 세 번이나 저항받았던 중요한 이 파란색 라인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파란색 라인은 절대 깨면 안 된다라고 보고 있고, 넉넉하게 봐도 백십 케이는 지켜줘야 됩니다. 백십 케이를 지키는 선에서 백십삼 이 위를 지지하고 올라가야 최소 이곳에서부터 이 위치에서부터 상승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위치에서 조금 더 상승을 하더라도 이 분홍색 추세에 맞고 떨어진다면 고점에서부터 내려온 이 파동을 A파라고 본다면 잭슨홀 때 올라간 게 반등 B파, 그리고 현재 내려가는 게 하락 C파라고 가정한다면 최소 A파만큼의 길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그 기준을 백십삼 케이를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하락에 대한 관점보다는 다시 한번 상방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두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다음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